On like a light switch when you're moving your body around and around. Now I don't wanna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어프로치입니다. 이 어프로치도 롱퍼팅이랑 마찬가지입니다. 하는 방식을 잘 배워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대부분 우리가 그린주에서 하는 어프로치는 대부분 감으로 혹은 눈대중으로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오늘 확실히 하는 방식을 익히고 연습한다면은 아마 스코어를 줄이는 데 있어서 큰 효과를 발휘할 걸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그린 주에서 하는 어프로치는 대부분 뒷땅을 예방하기 위한 어프로치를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공은 오른발에 이제 많이 두게 되고요. 또 뒷땅을 치지 않기 위해서 이 핸드 퍼스트를 최대한 이렇게 많이 체중도 왼쪽에 두면서 이렇게 눌러서 어프로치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통 저희가 아는 어프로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이런 동작을 많이 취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성공이 되면은 다음번에는 더 심해져요. 뒷땅을 안 쳐야 되기 때문에 더욱더 심하게 이렇게 눌러서 셋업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이렇게 했을 때의 문제는 오히려 너무 강하게 맞는다든가 반대로 보상을 받기 위해서 도망을 오는 분들도 있어요.
음.
네.
어.
그래서 올바른 이제 셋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봄철에는 모래도 많습니다. 잔디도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특히 더 뒷땅이 1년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계절이에요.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르쳐드리는 방식을 TV를 통해서 한번 따라해 본다면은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은 어프로치는 오픈을 서야 돼요. 이제 오픈을 쓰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하체를 이렇게 발을 뒤로 빼면서 오픈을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하체를 과하게 오픈 쓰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그럼 오픈을 어떻게 서야 되냐? 일단 발끝은 약간 부채꼴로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부채꼴로 만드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음.
몸의 움직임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발끝을 모으면은 움직임이 굉장히 부자연스럽거든요. 근데 발끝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벌려주면은 몸의 움직임이 편해지기 때문에 자, 발은 부채꼴만 만들어도 돼요.
음.
굳이 왼발을 이렇게 뒤로 뺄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자, 부채꼴을 만들어주는데 자, 여기서 오픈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상체의 각이에요. 이 상체가 정렬을 평행하게 맞추는 게 아니라 정렬보다는 내가 타겟 라인을 보듯이 내 가슴이 타겟 라인을 보듯이 셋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이유는 왜 그러냐면 제가 항상 공놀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
우리가 이제 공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공을 제가 이 카메라를 향해서 자, 이렇게 가깝게 어프로치처럼 접근하듯이 던져주는 거는 바라보면서 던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이 방향으로 던지는데 이렇게 던지진 않잖아요.
<laughs>
그 이유는 한 가지예요. 바라봐야지만이 거리감이 좋아지는 거예요.
아.
옆으로 던질 때, 자, 이렇게 던지면 거리감이 안 생겨요.
음.
근데 항상 바라보는 방향으로 공을 던졌을 때는 거리감이 좋아집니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해서 다른 데 오픈이 아니라 내 가슴이 타겟 라인을 이렇게 바라보듯이 셋업을 쓰는 거예요.
음. 아, 그럼 미리 바라보고 있어야 하네요.
네, 보듯이 이렇게 바라보듯이 셋업을 쓰면 어깨가 살짝 오픈되어 있는 이미지를 가질 수 있거든요. 자, 이게 바로 어프로치에 필요한 오픈 스탠스와 오픈 정렬이에요.
네.
그러니까 오픈은 내 가슴이 바라보듯이 해야지 왼발을 뒤로 뺀다고 해서 오픈되는 거 아니에요. 특히 이렇게 왼발 빼고 셋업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아까 김가영 프로가 말한 것처럼 샷에서도 왼쪽 어깨는 열려 있어야 되는데 왼쪽 어깨를 이렇게 경직되게 올려두면은 어프로치는 무조건 이렇게 막혀서 맞기 때문에 뒷땅은 더 많이 나옵니다.
음.
그럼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바라보면서 자, 왼쪽과 오른쪽 어깨의 수평을 맞추는 거예요. 이거는 거울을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셔야 돼요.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자, 이렇게 왼쪽 어깨가 높아져 있는데 이거를 롱 퍼팅 하듯이 왼쪽과 오른쪽 어깨를 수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올바른 터치와 낮게 지나다니는 스트로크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왼쪽이 이렇게 높아지면 당연히 아까 김가영 프로 말한 것처럼 올려칠 수밖에 없어요. 자, 너무 올려치는 거는 뒷땅도 나오지만 topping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셋업 정렬에서의 중요성은 내 가슴이 바라보고 양쪽 어깨를 수평을 만들어야 된다.
음.
이게 기본적인 정렬이에요.
음.
이거를 못하고서는 올바른 터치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꼭 이 두 가지의 정렬을 꼭 신경을